장안의 화제죠. 보이스 스펙트럼을 이용한 에디슨 전구를 만들 텐데요. 어, 사실 요거 처음 개발하게 된 이유는 별거 없었습니다. 사실은 에디슨이란 대한 과학자 우리가 많이들 아시는데요. 어, 참 메리트가 있는 그런 분이시죠. 물론 고인이 되셨지만, 어, 에디슨 하면은 전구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어, 에디슨 전구를 만들 수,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런데 어, 그렇다고 우리가 진공관을 만들거나 유리, 유리구를 이용한 이런 것들은 좀 학교 현장에서 위험을 좀 감수하고 만들어야 됐다 보니까 좀 쉽게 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구를 이용하는 이런 전구를 고안하게 됐는데, 아, 중요한 것은 이 안에 필라멘트를 넣거나 진공을 시킨다? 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진공되는 순간 플라스틱이 찌그러져서 파손이 되겠죠. 그래서 할 수 없고, 어, 좀 더 재밌는 것이 없을까 하다가, 어, 왜 소리는 귀로만 들어야 될까? 이런 또 고민하게 됐어요. 그러면 차라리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전구를 만들자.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에디슨 같은 그런 창의적인, 어쩌면 좀 사 점 오 차원 정도 되겠죠. 그러나 그 속에서 자기만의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런 제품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어, 처음 만들고 학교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만들고 학교에 가서 시연을 했는데 실제 수업했던 아이들에 대한 반응이 매우 좋았어요. 왜냐하면 어, 소리를 눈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 경험이죠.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켰습니다. 자, 스위치가 부분이 있고요. 자, 홀더에 있는 스위치를 올리고, 자, 또 내리면 전원이 들어가는데, 어, 제가 지금 말을 할 때마다 소리가 반짝반짝반짝 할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 내 소리, 즉 소리라는 것은 파동이죠. 진동을 이용해서 진동이 가면, 어, 나무를 때리게 되겠죠. 이 나무의 진동이 안으로 전달돼서 이 안에 있는, 안에 있는 마이크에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그 마이크는 소리를 인식하고 전원을 그때마다 넣어주게 돼 있어요. 그럼 불이 반짝반짝 되겠죠. 그리고, 어, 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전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불 밝기가 더 밝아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문이라 그러죠. 소리에 대한 지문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 아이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요 에디슨 전구, 스펙트럼 전구를 지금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디슨 전구 같은 경우는 자, 구성품이 좀 어떻게 보면 단순한 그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어, 그렇지만 이 속에 담겨 있는 과학적인 그런 기술은 매우 뛰어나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어, 우리가 그 요즘에 에이아이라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도 많은 그런 교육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계시는데, 어, 에이아이, 뭐 인공지능, 반도체 사실은 너무 어렵거나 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즉 sensing 기반을 한 이런 기술이 바로 에이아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이런 센서를 이용한 제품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라고 보여주시는 것 역시 아이들한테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을 대비한 그런 교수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나무가 있죠? 네, 나무. 그리고 플라스틱 구. 어, 요 플라스틱 이 전구 모양은, 어, 조금씩 모양이 바뀔 수가 있어요. 어, 저희가 현재 요걸 쓰는데, 만약 얘보다 좀 더 더 좋은 재질에 더 좋은 디자인이 있다. 근데 어, 얘가 더 낫네 하면은 저희는 그 순간 바꿉니다. 어, 싸다고 저희가 바꾸는 게 아니고, 저희는 좀 비싸더라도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퀄리티 면에서 좀 더 완성도 있다 라 그러면 저희는 바로 바꾸니까, 어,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셨더니 어, 왜 전구 모양이 다를까? 그러면 아, 이게 더 좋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자, 팩이 있죠. 자, 물론 다 일 인용 팩입니다. 이거 가지고 자, 요래 보시면은 자, 요런 구성품이 있어요. 자, 건전지 홀더. 자, 홀더가 있죠. 홀더가 있고 스위치 부분이 있고요. 어, 요 부분은 제가 항상 요 틈이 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얘가 스위치고 올-, 올리면은 얘는 off입니다. 전원이 꺼질 거고요. 내리면 자, 두 스프링하고 얘가 연결되겠죠. 즉 요쪽 건전지와 이쪽 건전지가 연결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얘가 전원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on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전선이 남아 있는데, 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저희도 그렇지만 예전에 저희가 배웠던 그런 교과 내용이 좀 다르다 보니까 아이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전기는 전기가 통하는 부분과 안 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요 빨간색, 검정색, 혹은 뭐 파란색, 노란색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피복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부도체입니다. 즉 전기가 안 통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보시면, 자, 여기 좀 빼볼까요? 자, 이렇게 전선 가닥이 나오죠. 요 부분이 전기가 통하는 부분입니다. 어, 가장 현장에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이런 거죠. 하다가 얘를 빼버렸어요. 그럼 아이들이 질문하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내려놔 그래요. 어, 얘는 그냥 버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꼭 내려놨다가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버려 라고 하는데, 요 부분은 굳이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즉, 요 전선이 중요한 거죠. 요 가닥. 자, 그리고 전선 요 피복 벗겨진 부분을 뺄 때는 그냥 빼면 전선 가닥이 산발적으로 막 갈라지는데, 그러면 나중에 조립할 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건 저만의 팁인데, 자, 여기 끝에 벗겨진 부분 있죠. 요 부분 잡고 얘를 돌리면서 빼주시면 전선 가닥이 꽈배기처럼 꽈지면서 쑥 나옵니다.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얘를 모터에 끼우거나 다른 전선 연결할 때도 좀 더 편하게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건전지 홀더. 그리고 자, 얘는 자, 이런 고무 튜브 같은 게 막 있습니다. 얘는, 어, 흔히 뭐 엔드, 엔드 캡, 절연캡, 절연 튜브, 튜브 여러 가지 많이 쓰는데, 어, 전자 쪽에 하시는 분들은 엔드 캡이라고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그 과학 교육하는 쪽에서는 절연캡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전선이라는 것은 내가 두 개 연결하고 했을 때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만나면 이것을 우리가 합선이라고 그러죠. 이럴 때는 여기서 스파크, 즉 불빛, 불꽃이 튀어서 화재 위험도 있고요. 이게 아니더라도 약하면은, 어, 전기가 흐르면서 이 안에 저항이 강하게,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소모되지 않는 전류가 이 안에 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열이 나겠죠. 열이 나다 보면 나중에 얘가 녹거나 폭발하거나 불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할 때는 주 전선 가닥이 만나지 않도록 이런 절연 부도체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얘를 감싸주게 줘야 되는데, 어, 요거는 전기 관련된 전선을 쓰는, 쓸 때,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알려주셔야 될 내용입니다. 자, 이런 게 있고요. 또, 예. 자, 얘가 바로, 바로 핵심적인 부품입니다. 어, 제가 아까 그랬죠? 음, 에이아이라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어, 그렇다고 우리가 학교 교육을 하는데 나는 에이아이 교육, 반도체 교육을 해야겠다, 혹은 할 계획이다 하시는 분들, 어, 물론 뭐 몇백만 원짜리 장비를 구매하시면 좋을 텐데, 중요한 것은 그런 장비를 구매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 과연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 장비를 통해서 무언가를 가져갈 수 있냐, 여기, 여기에 또 직면하게 되겠죠. 가장 좋은 것은 일 인 키트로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이해하고 집에 가서 실제 그것을 써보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교육인데, 어, 예, 얘가 바로 그것을 하기 위한 좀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안에 자, 칩이 있죠. 여기 안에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어, 여기에는 아이씨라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해주는 그 칩들도 들어있고요. 뭐, 뭐 복잡합니다. 자, 볼까요? 하나씩 하나씩 분리해보면, 자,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중고등학교 할 때는 또 입력부, 수신부, 출력부 또 이런 말씀 하시죠. 어, 물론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들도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아이들이 금방 이해를 하는데, 자, 일단 입력부 같은 경우는, 어, 두 가지를 보시면 돼요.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자, 얘는, 어, 전원이 입력되는 입력부입니다. 즉 전선, 우리가 아까 말했던 건전지 홀더가 연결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뭐 이상한 게 달려 있어요. 또, 예, 금방 눈치채신 분들은 아, 마이크다 라고 하실 텐데, 어, 우리가 강의, 선생님들 강의하실 때 핀 마이크 많이 꽂으시는데 그 핀 마이크가 얘입니다. 즉 소리를 받아서 입력해 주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리, 다른 말로 저항이라고 하셔, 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이런 마이크 부분, 입력부가 양쪽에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출력부, 즉 여기에 따라서 전류가 흘러서, 자, 줄이 쭉 철사 같은 게 있는데 이 철사는 그냥 철사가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엘이디가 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엘이디에 불을 켜주는 이런 출력부, 즉 음성 신호하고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나오는 이런 긴 가닥이 있죠. 어, 예, 중간에 너무 길다 하시는 분들은 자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자르면 여기는 안 나오겠지만 여기 나오겠죠. 불이. 요만큼 잘라도 되고요. 대신 이어 붙일 때는 좀 고민을 하시고요. 이어 붙이는 방법 궁금하시다, 난 잘랐는데 다시 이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저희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신 조금 복잡하긴 합니다. 그래서 전화 주시고 나면 저희가 친절하게 어떻게 어떻게 연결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면 하나 더 구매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여기 있네요. 자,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뭐 주변에 뭐 글루건이나 목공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 쓰시면 되고요. 자, 요 에디슨 전구 지금부터 하나씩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먼저 준비할게요. 나무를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툭, 툭. 자, 여기 두 개 링이 있죠. 일단 링은 하나만 하시면 되는데, 어, 뜯을 때 링은 손으로 꽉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저 좋은 방법은 얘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떼시면 좀 더 쉽게 뺄 수가 있어요. 자, 나무를 이제 뺐으면 제가 좀 더 위치를 이제 봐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요런 부분, 자, 홈도 이렇게 살짝 살짝 빼고, 자, 요게 바로 밑바탕이 되는, 밑바닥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요런, 자, 같은 모양끼리 놔둬볼까요? 자, 요런 모양이 나타나죠.
자, 요 똑같이 생겨있는 얘가 양쪽에 들어가는 옆기둥, 옆, 옆벽이고요. 좌우벽이고, 자, 얘가 이제 앞뒷면인데 보시면은 한쪽에는 구멍이 파져 있고요. 또 한쪽에는 그냥 막혀 있습니다. 요 구멍 파진 게 앞쪽 면이에요. 앞쪽 벽이고 구멍이 아래로 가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가 뒤쪽 벽이 되겠죠. 뒤쪽 벽. 자, 이렇게 놔둘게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요 부분 얘는 떼면은 얘는 밑벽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 얘는 잠시 뒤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하면은 더 좋고 안 하면 좀 덜 좋고 뭐 그런 부분이에요. 자, 이제 그런 설명을 해드렸고, 자, 이제 핵심 부품 먼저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서에도 얘를 먼저 하라고 나와 있어요. 뭐 굳이 뭐 얘를 나중에 하고 싶다, 그런 방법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설명서를 안 보고 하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또 만들긴 만들더라고요. 자, 자, 우리 아까 말했던 앞쪽 벽 구멍이 나 있다 그랬죠. 얘와 건전지 홀더, 그리고 음성 인식 센서가 있는 것, 그리고 저런 튜브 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향 놔두는 게 낫겠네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먼저 전선 가닥을 자, 할 텐데, 어, 아까 제가 설명드리느라고 피복을 여기 벗겼는데, 어, 실제 우리 아이들한테 할 때는 요거는 요 홈에 자, 넣겠죠. 넣고 난 뒤에 그 다음 빼라고 해주세요. 그래야지 전선 가닥이 걸려서 뭐 안, 잘 안 돼요 막 이러는 짜증나는 아이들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꼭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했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자, 아까 우리 얘기했죠. 제가 자, 건전지 홀더와 연결되는 전원이 입력되는 입력부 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플러스 마이너스, 어, 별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빨간색은 플러스 극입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자, 전선 연결하는 방법 다 아실 텐데 우리 아이들은 또 잘 모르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전선이 이렇게 가닥이 있으면 두 가닥이 이렇게 만나도록 X자를 놓고 아래쪽으로 잡습니다. 아래쪽 잡고 위쪽만 잡은 뒤에 꽈배기가 까지듯이 이렇게 빙글빙글 보이시죠? 위에는 V자가 계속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는 요 X자가 유지되면서 계속 꽈줘라 해주면 되고요. 어, 피복은 자, 이렇게 잠깐 위에 벗겼는데 웬만하면 벗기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한테 벗기지 말라 그러고, 왜냐하면 얘가 벗겼을 때 전선 가닥이 얇기 때문에 절연 캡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구부러지고요. 구부러 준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자, 절연 캡을 이렇게 끼워주면 튼튼하게 결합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검정색 전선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그 저도 수업을 많이 나가보는데 우리 아이들이 전선 가닥, 전선 꼬는 거를 제일 어려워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시는 선생님 계시면 이 영상만 따로, 따로 아이들한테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좀 쉽게 할 수 있고요. 어, 공작 시간을 만약에 나는 이십 분 잡았다. 전선 꼬는 것만 십 분을 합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여주면은 아이들이 전선 꼬는 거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다 끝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죠. 자, 물론 가운데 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밑바닥에다가, 자, 바닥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위에 네모난 홈이 네 개가 있고요. 아래쪽에 뭐 긴 게 있습니다. 요 긴 것은 건전지 홀더가 부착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맞춰서, 자, 얘는 뒤로 보내고, 자, 아까 제가 호, 동그란 홈이 아래쪽이라 그랬죠. 맞춰서 얘를 또 끼워줍니다. 자, 어, 끼워주는데, 어, 저희가 요거는 약간 좀 헐렁헐렁하게 만들었어요. 그 이유는, 어, 너무 빡빡하면은, 어, 이 에디슨 전구 같은 경우는 저학년이나 유치원에서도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힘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헐렁헐렁하게 했는데, 아, 이거 너무 힘, 너무 구멍이 큰 거 아니야? 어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더, 우리 어린 아이들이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또 우리 또 여, 여학생들은 괜히 약한 척을 많이 하죠. 남자애들 때릴 때는 과감 없이 때리는데 이런 거 할 때는 또 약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약간 홈을 구멍을 크게 따다 보니까 이런 게 돼 있으니까, 자, 지금 보시는 드린 것처럼 풀을 붙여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견고하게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 뒤에 벽도 마지막에 한번 세워볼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세웠습니다. 요거는 제가 풀을 안 칠하고 그냥 끼운 겁니다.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양쪽에 이제 끼울 때, 자, 보시면은 위에, 자, 우리 반팔티 같은 느낌이 나죠? 팔 부분, 얘는 목이 되나, 목이 된가요? 목, 목이 되겠죠? 목이 되고, 반팔, 예, 팔이 양쪽에 나가는 부분, 그리고 배가 되겠네요. 자, 요 부분, 얘가 위로 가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보시는 것처럼 요 홈에 얘가 딱 결합이 돼요. 그래서 전선, 자, 장전하시고 쟤를 살짝 벌려서 얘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끼워주세요. 그리고 끼웁니다. 물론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끼우실 때 요쪽 부분이 되겠죠. 여기다가 풀을 살짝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 풀을 쓰-, 쓰시는 분들은 우리 아이들이 입으로 뜯다가 풀이 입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괜히 뭐 문제 만들 수 필요는 없기 때문에 어, 이 풀 같은 경우는 가위로 잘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꼭 지도해 주시고요. 자, 끼웠습니다. 다 됐죠? 자, 그리고 아, 좀 지저분하니까 양면 테이프 하나 있는 거 이용해서 자, 건전지도 붙일게요. 자, 붙일 때 저 같은 경우는 전선을 좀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자, 또 붙이고 붙이고, 자, 이렇게 해서 좀 웬만하면 가운데를 맞춰서 이렇게 붙이시고요. 전선은 저는 빼줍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자, 자, 그리고 이제 뚜껑을 덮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얘가 들어가게 되겠죠. 어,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게 있으면, 자, 일단 얘를 쭉 빼주세요. 어, 왜 빼주냐면 어, 요 사이에 요 나무판과 얘가 이렇게 맞물려서 결합이 됩니다. 그런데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요거 하시기 전에, 자, 먼저 쉽게 하는 방법, 일단 요 홈에다가 얘를 들고 얘를 쭉 빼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또 얘를 또 쭉 통과시켜 줍니다. 그럼 중간에 이제 얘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얘를 여기 막 놓아줘야 되는데, 어, 아까 말씀드린 중간 링, 아, 얘가 있습니다. 아, 바닥에 딱 붙으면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좀 이쁘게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얘를 사이에 끼워주고 나서, 그 다음 끼워주고 나서 엘이디를 모두 자, 전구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플라스틱 전구니까 뭐 깨지면 어떡해 뭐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에 끼워주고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개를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되겠죠. 아, 근데 나는 왜 링이 또 하나 더 있지? 예, 더 두 개 끼우면 더 많이 올라오겠죠. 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냥 막 넣으세요. 안에다가 넣고 위에 뚜껑을 덮습니다. 덮을 때, 자, 전구를 잡고 누르는 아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물론 뭐 깨지진 않지만 플라스틱이 찌그러져서 우리 아이들, 특히 저학년들은 울 수가 있겠죠. 왜 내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구가 아니라 양쪽 나무를 잡고 손으로 눌러주면서, 자, 이렇게 척척. 물론 나는 좀 튼튼하게 하고 싶다, 우리 애들이 튼튼하게 집에 잘 가져가고 싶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생님들이 미리 풀을 살짝 발라줘서 결합시키면 튼튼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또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해보겠습니다. 자, 켜고 전구 넣고, 전원을 키면은, 자, 어떻게, 자, 말할 때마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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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라 되라 되죠. 자, 그래서 어, 만드시고, 어, 실험 이제 할 때 우리 아이들한테 뭐 박수 쳐봐라 되겠지만 그러면 아이들이 좀 힘들어하겠죠. 선생님들이 어, 스마트폰에 우리 뭐 반 응원가나 아니면 뭐 운동회나 다른 행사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곡이 있으면 틀어주시면 좋겠고요. 아니면 동요나 여러 가지 음악을 이용해서 틀어주면 책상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 있는 에디슨 전구가 그 음악에 맞춰서 반짝반짝 빛나면서 좀 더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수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에디슨 전구고요. 여기까지 만들었고, 어, 참고로 자, 요런 필름은 현재 저희가 출시 이벤트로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어, 물론 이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만드는데, 아, 만드는 것은 시간이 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집에 가서 만들라 그러시고요. 필름만, 이 안에 필름만 눈으로 대면 되는데, 어, 저희가 눈으로 이렇게 대고 보면은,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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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면은, 아, 잘 안 보이네요. 자, 하면은 어떤 엘이디에 어떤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살짝, 살짝 보이죠? 자, 여기 되면은 여기에는 어떤 것들은 뭐 하트 모양이 보이고요. 어떤 것들은 별 모양, 뭐 이런 것들이 보이게 되는데, 어, 요것은 제가 따로 준비한 그런, 음, 화면을 보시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얘는, 어, 스펙트라 필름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어, 분광 필름입니다. 그래서 빛의 왜곡을 통해서 어떤 모양을 나타내주는 그런 필름이에요. 그래서 얘가 현재 저희가 요거는, 어, 우리 아이들한테 좀 더 신기한 이런 과학의 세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현재 사은품으로 저희가 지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준비한 수량을 많이 준비를 하긴 했는데 요즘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언제 얘가 없어서 못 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최대한 구할 수 있는 데만큼까지 구해서 계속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은 에디슨 전구죠.